안녕하세요. 습관닥터TV 꾸꾸박사 박금철 원장입니다. 벌써 아는 사람들에게 소문 다 났더군요. 오계절 그래프, 거기다 삶의 학교, 그러더니 오늘 거는 정말 안 들으면 후회 막급할 사랑 방정식을 알려주겠다고 했답니다. 자, 여러분 기대하고 들으실 만할 겁니다. 이거 모른다면 건강, 성공, 행복 이런 점수는 글쎄요, 삶에서 우등생은 이 정도는 알아야 우등생이 됩니다. 장학생 되고 싶다고요? 열심히 반복해서 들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드디어 제가 연구한 요 하이라이트 중에 하이라이트죠. 삶과 운명의 3대 사랑축은 뭘까? 3차 사랑방정식은 뭘까? 21세기 문제 해결의 비상구는 뭘까? 이걸 갖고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은 천지 차이죠. 자, 사람은 학습의 학교에서 오랜 세월 공부를 합니다. 정말 몇십 년을 공부해요. 요즘은 뭐 애들 눈 뜨자마자 공부시켜요. 그렇게 많이 시켰는데 막상 결혼을 하거나 일터에 직업을 갖거나 경험의 학교에 와서 그렇게 몇십 년 배운 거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 왜 그럴까요? 자, 학교에서는 객관식, 주관식 위주의 정답식 방정식을 배우지만 사회란 상황식과 조건식에 따른 정답이 아닌 해답식의 방정식을 필요로 하기 때문이죠. 아니, 식이 완전히 다른데 그러면 21세기 이제 학교에서는 아이고, 한 과목 정도는 이런 걸 가르쳐서 미리 사회에 나오자마자 행복, 건강, 성공을 가질 수 있게 만들어줘야 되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이걸 만든 이유가 초등학교서부터 대학원까지 이 한 과목을 만들자는 건강, 성공, 행복의 프로를 만드는 21세기 New High Platform 과목, 그걸 목표로 해서 이런 것들을 만들어 온 겁니다. 들어보시고 동의하신다면 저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드디어 이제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삶과 운명에는 3대 사랑축, 우리의 삶을 3대 사랑축이 끌고 나가고 있는 겁니다. 첫 번째는 가정에서 부모와의 사랑축은 일생 동안 우리를 뒤에서 든든하게 받쳐주는 그런 뒷 배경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부모가 떠나고 나면 뭔가 뒤에 받쳐주던 산 하나가 없어진 느낌이죠? 뭔가 세상에 혼자 떨어진 느낌. 자, 항상 부모는, 가정은 여러분의 뒤에서 여러분을 받쳐주고 있었던 든든한 사랑축이었던 거예요. 자, 두 번째, 우리 학습의 학교니까 학교에서 스승과의 사랑축, 일생을 사랑할 모든 지혜라든가 실력이라든가 학교에서 다 배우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삶의 학교 사랑축은, 이 축은 앞에서 끌어주는, 어디로 가야 될지를 끌어주는 학교, 즉 학교와 스승과의 이 두 번째 사랑축은 앞에서 끌어주는 등대와 같은 사랑축입니다. 자, 이걸 제대로 세웠으면 그 자신의 삶의 방향성이 멋지고 뭐든지 이룰 수 있는 그런 삶의 패턴과 방식을 배우는 곳이었죠. 자, 세 번째 사랑축은 삶과 멘토와의 사랑축입니다. 자, 우리가 일생을 살아가는 동안 참 우리가 이쪽으로도 흔들릴 수 있고 저쪽으로 길을 잠깐 잃고 방황하다 올 수도 있고, 살아가는 동안 우리의 삶을 잠깐씩 흔들리더라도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게 하는 내비게이션과 같은 사랑축입니다. 자, 이 멘토와의 사랑축은 너무너무도 중요한 이유는요. 자, 우리가 살다 보면 부모와의 사랑축이나 학교에서 사랑축 이렇게 튼튼하게 못 만들 경우들이 얼마든지 있어요. 그럴 때는 멘토의 사랑축을 여러 개를 세워서 그거를 보강을 시켜주면 됩니다. 이와 같이 이 3대 사랑축은 그렇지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사랑축을 다 잘 세워주는 것이 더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 3대 사랑축이 제대로 형성이 되려면, 자, 성장 발달 과정 중에 3차 터닝포인트, 전번 주에 배우셨잖아요. 그래서 사랑, 칭찬, 감동의 물주기를 해서 자존감, 자신감, 긍정심을 길러주는 이 과정이 자녀 교육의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였던 거지요. 이 사랑축을 갖고 뒤에서 밀어주고 앞에서 등대가 되고 옆에서 내비게이션처럼 잡아주는 이 3대 사랑축이 우리에게 있다면, 그런 사람들은 건강, 행복, 성공의 점수, 여러분의 삶과 운명을 다룰 줄 아는 점수가 이미 우등생으로 들어갔겠지요. 자, 이런 사랑의 3대 중심축, 이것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자, 3대 사랑축 중요하지요? 자, 근데 우리는 사랑 방정식에 대해서 그럼 알아볼까요? 자, 우리 그렇게 공부 많이 해도 삶에서 못 쓰는 이유는 우리 영혼은 빛으로 와서 사랑으로 살아가다 다시 빛으로 돌아갑니다. 자, 우리의 삶은 사랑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사랑으로 태어나서 사랑으로 살아가다가 떠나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랑 에너지로, 모든 것은 사랑 에너지로 작동이 됩니다. 그래서 긍정의 끌어당김의 법칙도 사랑 에너지의 공식인 것이죠.
그래서 자, 그러면 이 사랑 에너지의 이 공식, 우리의 삶과 운명을 결정하는 하늘과 삶, 그 다음에 내 삶과 운명, 그 다음에 내가 다시 떠나가는 내 삶과 영혼의 이런 방정식으로 구성되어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한번 자세하게 이 사랑 방정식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3차 사랑 방정식 중에서 1차 사랑 방정식은 우리의 삶과 하늘과의 사랑 방정식입니다. 자, 삶과 하늘의 1차 사랑 방정식이 어떻게 되냐면요. 자, 첫째, 자신의 창조물들이 감사하는 기쁨으로 즐겁게 살아가기를 바라요. 자, 그걸 최고로 바라요. 그래서 우리가 웃으며 감사하고 이러는 사람들에게 건강, 성공, 행복이라는 축복이 저절로 오는 겁니다. 그래서 감사, 웃음, 칭찬이 없으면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자, 둘째는 창조주를 대신해서 사랑과 칭찬의 말을 전하기를 바랍니다. 자신의 창조물들에게 직접적으로 사랑의 말이나 행동을 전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자신을 대신해서 다른 창조물을 기쁘고 행복하게 하는 말과 행동을 실천하는 사람에게 가장 큰 축복과 선물을 주려고 하시는 거죠. 그래서 건강, 행복, 성공을 얻고 싶다면 상대를 기쁘고 행복하게 하는 말과 행동을 실천하면 됩니다. 그러면 저절로 하늘의 가장 큰 축복과 선물을 받게 되는 것이죠. 자, 셋째는 자신의 창조물들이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로 발휘하여 발전과 풍요의 계단에 오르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100명의 명의와 100명 이상의 잠든 거인을 넣어줬어요. 뭐든지 할 수 있고 될 수 있고 이룰 수 있는. 그들을 깨우면 되는 거거든요. 그들을 깨워서 스스로 모든 것을 누리고 그 다음에 그 누림에 그 아름다운 발전시킨 사랑 에너지를 이웃의 아름답고 배달하고 오기를 하늘은 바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늘의 사랑 방정식을 알아야 우리 삶과 하늘의 사랑 방정식을 연결시키는 쪽으로 살아갈수록 여러분의 삶에서 건강, 행복, 성공의 점수가 높아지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2차 사랑 방정식은 뭘까요? 이것은 우리의 삶과 운명의 사랑 방정식입니다. 여기에는 세 가지가 있어요. 자, 그 첫 번째는 감사로부터 시작해서 용서로 완성이 되는 사랑의 완성 공식이 있습니다. 모든 것은, 자, 감사가 없다면 내 삶의 모든 좋은 것은 시작도 안 되는 겁니다.
그 마무리는 항상 나와 상대를 용서하는 것으로 완성이 되고 떠나가야 되겠죠. 자, 두 번째 공식은 뭘까요? 나를 사랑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를 사랑하는 것으로부터 내 삶의 모든 좋은 것이 끌어당겨지게 돼 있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것이 궁금하다고요? 유튜브 전에 제가 이미 철저하게 자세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웃 사랑으로 완성이 되는 사랑의 끌어당김 공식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것으로부터 해서 이웃 사랑을 실천할수록 사랑의 끌어당김 공식이 강해져서 여러분의 삶에서는 수많은 건강, 행복, 성공의 높은 점수가 삶의 우등생과 장학생이 되는 공식이 되는 겁니다. 자, 세 번째 방정식은 뭐냐고요? 자신의 수준과 가치를 올려서 삶의 계단 가치를 올려가는 사랑의 명품 프로 공식입니다. 자, 왜냐? 하늘은 잠재력을 최대로 발휘하기 위해서 명의 100명의 명의와 100명 이상의 잠든 거인을 넣어주었지 않습니까? 그들을 깨우라는 겁니다. 삶의 프로가 되어서. 자, 그러려면은 삶의 프로란 무엇일까요? 습관, 인성, 지혜, 실력, 명품 프로로서 여러분의 건강, 행복, 성공의 점수를 다룰 줄 아는 사람을 말하죠. 그러고 나서 삶의 프로를 먼저 달성하시고 최상위 5% 명품에 도전하는 삶, 내 안에 잠든 거인을 깨우는 그런 삶을 살아간다면 여러분의 명품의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갈수록 그 발전된 계단에 맞추어서 사람, 상황, 조건이 안배되어 있습니다. 즉 축복과 선물이 다르게 그 계단마다 우리는 몇 계단을 올라서 안배된 것들을, 그 보너스들을 받게 될 것이냐, 여러분에게 달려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우리 삶과 운명에는 세 가지 사랑 방정식이 작동되고 있습니다. 이것에 대한 자세한 하나하나에 대한 거는 훗날 유튜브로 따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3차 사랑 방정식은 삶과 영혼, 우리 영혼은 삶에서 사랑으로 태어나서 다시 빛으로 돌아가는 이 영혼은, 이 영혼에 와서 영혼으로 가니까 잠시 왔다 가는 삶의 여름방학이라는 여기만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영혼을 위해서도 뭔가 준비를 하고 가야 되겠죠. 그래서 삶의 아름다운 마무리, 그 다음에 영혼의 천사가 되기를 원한다면, 이것은 전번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이것이 삶과 영혼의 3차 사랑 방정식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기 위해서 알려드린다면, 밝고 따뜻한 천사의 웃음과 미소를 만드는 것이 첫째요. 두 번째는 부드럽고 친절한 감사와 칭찬의 말을 전하는 긍정의 천사가 둘째요. 셋째는 나와 상대를 용서하는 감동과 정화의 사랑의 천사가 되는 것이 셋째입니다. 자, 이런 방식으로 살아가야 삶도 아름답게 마무리될 것이요. 자, 영혼의 천사 되고 싶어요? 아니면 귀신 되고 싶어요? 영혼의 천사 되고 싶잖아요. 자, 여러분의 아름다운 마무리의 방식이 천사의 방식입니다. 여러분, 유종의 미를 거두고 멋진 아름다운 천사의 영혼이 되시기 바랍니다. 자, 한 가지 더 이것만 갖고 해결 안 되는 것이 뭔가 있을 겁니다. 왜? 각종 우리 살다 보면 문제 해결의 비상구가 필요합니다. 문제 해결의 비상구가 있는 사람은 내 삶에 각종 역경, 실패, 질병, 문제가 왔을 때 그 비상구로 탈출하는 손오공의 여의봉이나 제갈공명의 꾀주머니 같은 것을 갖고 있는 거죠. 자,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하나, 여러 가지 중에 오늘은 그 중에 한 가지를 알려드릴 것입니다. 자, 21세기 문제 해결의 비상구. 자, 첫 번째, 긍정의 주파수로 진입해야 합니다. 나는 항상 운이 좋아 라는 믿음과 자기 확신에 웃음과 미소를 띠는 것이 긍정의 주파수로 진입하는 것입니다. 나는 어떻게 항상 운이 좋아서 결국 잘 될 것이라는 자기 확신의 웃음과 미소, 이것이 긍정, 이것이 없다면 해결될 가능성이 희박해지겠죠. 자, 둘째는 긍정의 터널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긍정의 터널이라는 것은 나는 할 수 있다 라는 자신감의 표현법인 가슴부터 펴서 바른 자세. 야, 이게 쭈그리고 이러면 벌써 자신감 다 없어집니다. 자, 가슴을 펴고 바른 자세로 할 수 있다는 자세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남 탓할 필요가 없습니다. 때문에가 아닌 덕분에의 방향에서 열쇠를 찾아야 합니다. 왜? 남은 어차피 바뀌지 않아요. 나가 더 나의 수준과 가치를 올려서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을 찾아야 되겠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모든 문제를 감사와 교훈이라는 긍정의 안경을 써야 됩니다. 감사, 교훈이라는 이 안경으로 그 문제를 분석해야만 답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감사의 안경의 예 하나만 살짝 들어드릴까요? 자, 이 감사의 안경은 첫째, 매사에 감사는 덕분에 감사. 둘째, 앞으로 받을 것을 미리 감사하는 이루어 감사.
장애물을 디딤돌로 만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 이러한 감사의 안경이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자, 교훈의 안경은 또 뭘까요? 자, 하늘은 내가 이기지 못할 문제를 결코 주는 법이 없답니다. 왜? 내 안에 잠든 거인 넣어 주었잖아요. 그들만 깨우면 해결 못할 것은 이번 생에 없답니다. 하늘은 모든 축복과 선물과 기회를 문제라는 이름으로 제출한다는 거죠. 문제라는 그 포장지를 풀어야만. 자, 그런 교훈의 안경을 이 두 가지를 갖고 있다면 여러분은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다 갖고 있더라도 마지막이 또 중요하죠. 긍정의 터널을 마지막 통과해서 세상으로 그 문제를 해결하고 유레카를 외칠 수 있기에는 긍정의 터널의 마지막 부위에는 셀프 검문소, 셀프 차단기가 있어요. 그 검문소에. 그 검문소에 이 셀프 차단기를 통과해야 됩니다. 이 셀프 차단기를 통과하는 방식은 어제보다 나은 오늘의 나가 되어 조금이라도 더 자신의 수준과 가치를 끌어올려야만 합니다. 문제 발생했던 시점에 그 자신의 습관적인 삶의 패턴과 방식으로는 그 문제가 해결될 가능성이 거의 희박합니다. 왜? 어차피 그 방식으로는 해결이 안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의 수준과 가치를 조금이라도 더 올려서, 많이 아닙니다. 한 걸음 그 셀프 차단기를 통과한다면 앞으로 다가올 비슷한 수준 그런 문제들은 이미 넘어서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 21세기 위기와 기회의 글로벌 경쟁 시대에 각종 쓰나미 다가올 겁니다. 이 극복하려면 이와 같이 문제 해결의 비상구, 또는 다음번에 또 알려드리겠지만 스트레스의 탈출구, 추억의 해결구, 하이로우 기네스북, 이런 것들을 미리 준비한다면 하나로 안 되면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로 안 되면 세 번째 거, 내 삶을 다양하게 부정을 다룰 줄 아는 사람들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시대에는 멋지게 살아나갈 수 있는 이런 해결책들을 미리 준비해 두어야 합니다. 자, 습관닥터TV 꾸꾸박사 오계절 건강법 2 세 번째인 삶과 운명의 3대 사랑축 3차 사랑 방정식 21세기 문제 해결의 비상구였습니다. 세 가지를 다 참고로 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저절로 건강, 성공, 행복의 프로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 삶과 영혼, 이 삶과 운명의 우등생과 장학생이 되는 것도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자, 구독, 좋아요, 오늘도 행운의 구독자님들 덕분에 감사합니다.